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면 두 칸씩 움직입니다. 항상 두 칸씩 움직여보면, 자, 1번 두 칸씩 움직여 볼게요. 7.28 곱하기 100이죠. 자, 그럼 얘는 10 곱하기 루트 7.28, 여기다 10만 곱하면 돼. 그러니까 26.98. 맞네요. 맞고, 2번 두 칸씩 움직여야 돼요. 두 칸씩 움직이니까 여기 되네. 72.8을 공 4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칸 움직여야 돼요. 두 칸 아니면 네 칸 움직여야 돼요. 이렇게 4개가 되겠다라는 거야. 그럼 여기다가 7.28에다가 요거는 뭐야? 100으로 나오죠? 두 칸 움직여야 돼요. 76, 두 칸. 100을 곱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쪽으로, 그러니까 공 두 칸을 움직여 주니까 853.2. 맞네요. 3번은 두 칸 움직여 보면 여기도 두 칸 72.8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1이죠. 그럼 10분의 1이니까 한 칸 왼쪽으로 가네. 여기서 한 칸 왼쪽으로 가니까 0.8532. 맞네요. 0.8532. 또 맞고 3번. 자, 4번. 두 칸 움직이면 7.28에다가 100분의 1이죠. 100분의 1이니까 10분의 1을 곱하는 거죠. 루트 7.28에다가 10분의 1을 곱해. 0. 아, 잘못됐다. 7.28이에요. 두 칸이 7.28이야. 예, 맞네요. 자, 두 칸 7.28. 요거네요. 7. 여기서 한 칸 왼쪽으로 그러니까 0.268, 2698. 맞네요. 자, 5번. 두 칸 움직이면은 72.8에다가 이렇게 두 칸 움직이면 72.8에다가 72.8에다가 0 4개, 둘, 셋, 넷, 분의 1. 그러니까 얘는 100분의 1이니까 72.8을 두 칸 움직여야 돼요. 왼쪽으로. 두 칸 이쪽으로 움직여야 돼요. 72.8이 돼야 됩니다. 여기서 두 칸 움직여야 되니까 0.08532가 나옵니다. 잘못됐습니다.